이재명 대통령 여야 대표하고 오찬을 하고 오찬이 끝난 다음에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와 단독 회동을 하겠다라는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 정말 우리 대통령님 너무 마음이 착한 거 아닙니까? 해달라 그러면 막 다 해주십니까? 이거 어떻게 보시는지 총평 먼저 들어볼게요. 우리 김종욱 탄탄TV님.
예, 참 대통령 하기 어렵다.
<laughs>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장동혁 당대표를 만드는 국민의힘, 그런 국민의힘과 협치라는 이유만으로 만나야 되고, 이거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맨 처음에 만나자고 얘기했더니 대통령이 먼저 얘기한 거잖아요. 그랬더니 못 만나, 그렇게는 못 만나. 그래놓고 실제적으로는 단둘이 만나야 돼? 라고 하는 거, 그게 성사가 되니까 만난다고 얘기하는 건 협치라는 큰 틀의 국민적 요구와 무관하게 장동혁 개인의 정치적인 어떤 자기의 리더십을 확보하기 위해서이거나, 아니면 또 제일 고민스러운 게 이 둘이 만나고 난 다음에 아마 자기가 나오면서 엄청 이 정부랑 싸우는 모습으로 나오게 되는, 판을 깨는 모습으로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서 저는 그런 걸 뻔히 이재명 대통령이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국민에게 약속한 협치를 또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 전 그래서 뻔한 싸움인데, 이제 문제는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미국 갔다 오셨다 그랬는데 한미 정상회담 야, 잘 될까? 되게 고민스러워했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한미 정상회담이 매우 성과 있게 끝났고 국민들의 지지율이 높아가는 상황을 보면 이번에도 장동혁의 생각이 제대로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지나고 나면 아, 왜 협치라는 얘기라고 왜 30분 동안 <coughs> 만나게 했는지에 대해서 국민들이 여실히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사뭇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청보라님이 장동혁 대표님 아마도 잼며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laughs> 우선 대통령실 오찬 영상 한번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정 현안에 대한 허심탄회한 의견 교환을 위해 여야 대표와 회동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12시 오찬을 겸해 대통령실에서 진행됩니다. 오찬 회동 이후에는 대통령과 장동혁 당대표 간의 단독 회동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만남이 국정 운영에 있어 협치와 소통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사실 이 전계완 대표한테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장동혁 국민의힘 당대표를 만나주는 것, 이것은 다른 속뜻이 있다고 좀 보시는 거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했는데 그러면 누가 적극적으로 또 보자고 했을까?
네.
이제 장동혁 대표가 급해졌죠. 처음에 이제 대응을 좀 잘못해서 내일이라도 당장 보자라고 했으면 훨씬 더 나았을 건데 일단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수용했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취재 내용이고요. 장동혁이 이제 지금 뭔가 좀 바뀌는 분위기가 또 읽힙니다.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재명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모든 걸 던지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만나는 순간 그 이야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에 가 있는 전한길과 관련된 이제 이런 일련의 발언 행동 이런 것들과 이제 결별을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만난다는 것. 두 번째, 그 만나는 형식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었다. 자, 이게 영수회담이냐 아니면 지도부 회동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단독으로 만나겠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절묘하게 형식을 일단 민주당의 동의를 구하고 그 뒤에 이제 만나주니까 모든 것을 다 수용한 형국이 된다. 그러면 대통령 쪽에서 보면 장동혁이 협치의 공간으로 나오지 않고서는 안 되는 것이고 스스로 그러면은 바깥에 있는 극우극단 세력과 이제 절연을 해야 되는 이제 이런 이제 압박, 그러면서 이제 외연을 좀 넓히는 여러 가지 이제 측면으로 보면 장동혁 쪽에서는 야, 나도 이제 당 대표로서 확실히 입지를 굳혔다. 협치든 아니든 그 자리에 가서 이재명 대통령과 맞짱 또는 맞다이 또는 어쨌든 이제 겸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데서 오는 본인의 정치적 이익이 훨씬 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그래, 영수회담 나도 제안한 적이 있고 이번에도 그렇게 했으니 받아들이겠다. 만나자. 그래서 이제 대화 내용에 대해서 김정욱 우리 탄탄TV 대표님께서는 좀 부정적으로 결과가 어떤지 좀 두고 보자고 하지만 이미 이제 기세에서 상당히 눌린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협치 모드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장동혁은 당의 기류와 흐름과 좀 다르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이 만나달라, 단독으로 만나달라 이렇게 얘기한 게 사실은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일단 면이 쓴 것이고요.
네.
대통령은 면을 세워주면서 또 국민의힘의 당대표에게 나 대통령으로서 정통성 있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또 인식시켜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김대호 대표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저는 이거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려서 계산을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계산을 다시 해야 된다?
네.
누가요?
왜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 전까지 이시바 총리 만나고 미국 가서 트럼프 대통령 만나고 한국 돌아왔더니 빌 게이츠가 기다리고 있고 그러다 갑자기 장동혁?
네. 트럼프 만나고. 네. 장동혁 만난다?
What? <laughs> 아, 이거 조금 계산을 다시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아, 쪼그라드는 느낌인가?
네.
씩씩하게?
그래서 아직 지금 급이 대통령 급이 완전히 달라져서 요거는 조금 더 심사숙고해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대통령은 이제 국민을 바라보고 가시다 보니까 또 그렇게 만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똑바로 말해님께서 장동혁 당대표 말 다 들어주면 버릇 나빠져요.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laughs> 김대호 대표도 아마 같은 생각이신 것 같고 제가 개인적으로 잠깐 드는 생각은 이거네요. 그리고 김대호 대표님 제가 오늘 처음 봤지만 대통령을 따라서 미국 갔다 오더니 아, 나도 대통령급으로 <laughs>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닌지 생각하는 게 좀 나랑 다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니 요즘 이재명 대통령 그 국격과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맞아요. 예.
그에 맞게 해야 되는데 요즘 국민의힘 대표님은 조금 <laughs> 죄송한데 거기보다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크게 보면 정치를 이제 한 걸음 더 나가게 하는 효과, 대통령이 이제 전격적으로 수용함으로써 그 형식도 만족시켜주고 내용적으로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이재명 정부 인정할 거냐 말 것인가라고 하는 아주 천박한 수준의 문제인식 이런 것을 일단 일거에 제거할 수 있고, 장동혁을 키워줌으로써 장동혁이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스스로 개척할 것인지는 부수적인 장동혁의 이익일 뿐이고, 이제 정치 전체로 보면 일단 여야 또는 대통령과 야당 대표가 직접 만났다, 단독 회동까지 했다, 나이 뭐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요, 선수 다 떠나가지고 이제 이런 면에서 정치를 진일보시킨다라고 했을 때 궁극적으로 누가 이제 더 큰 이익을 볼 것이냐.
네.
대통령의 통권 정치가 앞으로 정치를 한 걸음 더 나가게 하는 이런 효과는 확실히 있다. 그래서 제가 전격적으로 수용했다라는 표현은 지금 이런 거 저런 거 따져서는 김대호 대표의 이야기도 충분히 일리가 있지만 정치를 일단 이제 진척을 시키지 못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대통령이 먼저 받아들이겠다, 수용하자, 그냥 가자라고 이제 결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진짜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우리 범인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 관점에서 대통령 확실히 정치적인 판단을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면 장동혁이 계산을 잘못, 제가 오히려 장동혁이 계산을 잘못한 것 같아요.
저도 좀 그게
왜냐하면 장동혁이 국민의힘의 주인이 아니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말을 못해요. 실제로는. 가서 이상한 얘기하고 오고 뭐 예를 들면 이재명 대통령과 약간이라도 뭔가 서로 예를 들면 스킨십이 있다거나 말이 좀 서로 같이 합쳐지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 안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왕왕대고 난리를 치겠죠. 거기다가 지금 국민의힘은 어떤 게 걸려 있습니까? 내란 수사부터 시작해서 소위 정당 해산의 내용들이 켜켜이 쌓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히려 내부에서 뭐라 그럴 거냐면 단호하게 싸워. 싸워야지. 네가 한 얘기가 있잖아. 장동혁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정권의 목을 베는 칼날이 될 거다. 정치특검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다음에 무도한 이재명 정권을 무너뜨리는 첫날이다. 뭐 장외에서 얘기하긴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재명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 목숨을 걸고 진격해야 한다. 이건 북한에서 하는 얘기들을 갖다가 막 했단 말이에요.
네.
전 그렇다면 가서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이 깔아놓은 협치판에 본인이 노는 순간 돌아와서 너 네가 주인인 줄 알아? 너 뭐 하는 거야? 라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고, 전 그래서 오히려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받아들인 이유는 완전히 그 판에 이렇게 몰고 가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 <laughs> 그래서 슬슬 거기에 그냥 빠져들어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전 그래서 오히려 장동혁은 가서 싸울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싸우고 나오는 순간 국민들 같은 경우 저기 안 되겠는데? 그러면서 제가 볼 땐 특검 수사가 더 탄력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장동혁이 이걸 왜 받았지? 제 같은 경우 계산상 좀 약간 계산 안 나오는 측면이 있어요.
국힘 내부에서 이제 하는 이야기는 장동혁이 바뀌고 있다. 어제도 제가 취재해 봤을 때는 장동혁이 바뀌고 있다. 이것은 이제 긍정의 의미로서 바뀐다. 부정의 의미로도 바뀌는 게 아니라 지금 당에 와서 대표를 해보니까 이거 유지 운영을 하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닌데 지금 이 상황에서 본인의 존재감을 어떻게 입증할 것이냐.
그렇죠.
친윤에게 입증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반윤 한동훈을 비롯한 김문수 자, 이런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냐? 이도 저도 없는. 그럼 스스로 홀로서기 해가지고 본인의 체급을 국민들 앞에서 보여줘야 하는데 이것은 대통령과 직접 만나는 것보다 더 큰 게 없으니까 이제 공격을 하는 쪽도 야 장동혁 너 경선 과정에서 얘기했던 거 왜 못 지켜? 너 자 이렇게 이제 하기가 쉽지 않을 건데 이제 이런 선택을 어쨌든 장동혁이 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당에서 이런저런 반발이 나오겠지만 지금 장동혁이 대통령 만나는데 어떤 워딩을 해야 된다라고 만약 전한길이 시키잖아요.
네.
전한길이 인정을 받겠냐고요. 일단 회동을 하는데 전한길은 자기가 뭐 자기를 품어야 대통령이 된다고 이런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여기 나와서 장동혁이 만난다고 한 이상 주문이 들어가서 이렇다 저렇다.
전한길이 시켜요? 참나. 아유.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 바깥에서 이렇게 빅스피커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구 경북의 기초 광역 포함해서 30개를 지금 내놓으라고 한다요.
아니 그러니까 고성국 TV의 고성국 씨가 30개 내놔라 아주 그냥 노골적으로 욕을 하더라고요.
받을 수 있냐고 현실적으로.
못 봤지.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장동혁이 어떤 선택을 해야 돼요? 거리두기를 하면서 내부를 단속하고 국회의원 중심으로 자기가 끌고 가지 않으면 내년 지방선거까지 가지도 못한다고요. 그리고 지금 저 바깥에 있는 세력과 손을 잡는 순간 보나마나 아니에요. 내년 지방선거 할 수가 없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서 장동혁은 바뀌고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제 취재가 되는 걸 보면 대통령과 손을 잡는 것은 아니지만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되 당대표로서 입지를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 그렇게 해서 여야 대표가 만나고 두 번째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회동을 했다라는 것으로 이제 아무나 시비를 걸기가 어려운 이것이 이제 장동혁의 계산이라고 봅니다.
네. 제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하기 전에 장동혁 후보에 대해서, 그 당시 후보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어요. 참 매우 유연하다. 이렇게 그 바뀐 정치 인생을 살펴보면 그래서 아마 당대표 되고 나면 또 달라질 것이다. 내 말이 딱 맞지 않습니까? <laughs>
맞아요. 한동훈 대표 옆에 있을 때도 비슷했는데요.
네.
아까 김종욱 박사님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제가 여쭤봤어요. 주변에 이제 국민의힘 쪽에 관심 많은 분들한테 장동혁 대표가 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그분들은 솔직하게 맨날 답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그 미용실 단골이라서. <laughs> 그런데 딱 한마디 했어요. 걔가 대표가 될 수 있었으면 김문수 이길 거면 걔가 대선 나가야지 왜 김문수가 나가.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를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가 팽배하니까.
그 미용실 분이 좀 우쪽이에요? 우파 쪽이에요?
아주 우쪽입니다. 저보고 맨날 꼬셔요.
<laughs> 뭐라고요?
아이, 자주 좀 와. <laughs> 그나마 내가 여기서 조금 덜 빨개 그러면서 그런 분인데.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를 아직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가 또 존재하다 보니까 자기의 무언가 내가 이제 당대표로서의 리더십을 인정받기 위해서 그런 회동을 자꾸 요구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되게 조곤조곤 말씀하시지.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laughs>
이번에 상황을 딱 보면서 뭘 느꼈냐?
우리 그 꿀이 이렇게 딱 엎어져 있을 때 파리가 거기 가가지고 쭈끔쭈끔쭈끔 막 먹다가 날개가 붙어가지고 못 날라왔고 결국은 거기서 괴로워하다가 이렇게 쓰러지는 모습이 저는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가 뭐 그들을 생각해서 말한 건 절대 아니고 갑자기 나의 뇌리를 막 그런 게 스쳐 지나가더라. 그런 상황이 좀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전통이 있거든요.
그래, 예.
네.
윤석열 말 안 듣는 당대표는 다 날라갔어요. 지금 윤석열은 지금 감옥 안에 있습니다만 뭐 전한길부터 예를 들면 대리인들도 쭉 옆에 깔려 있고 말씀하신 고성국을 비롯한 유튜브, 극우 유튜브도 존재하고 있고 또 언더친윤이라는 사람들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옛날에 그랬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장동혁의 유연성을 이들이 인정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장동혁의 유연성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쭉 구축하고 있는 그 전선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대화를 하려면 서로가 조금씩 내놔야 되는 건데 이걸 내놨을 때 자기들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장동혁을 내버려 둘 것인가.
네.
그래서 장동혁이 이걸 왜 받았지? 제가 볼 때는 본인이 당대표 좀 하고 나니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본인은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이준석도 그랬고 김기현도 그랬고 다 그랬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건 좀 따져야 되겠네. 아니 정치가 제대로 잘 돌아가는데 왜 받았냐고, 왜 장동혁한테 탓을 해. 이렇게 해서 정치를 제대로 돌려야 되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한테 왜 갑자기 유연성이라는 단어를 써요?
아, 유연성은 내 좋게 말한 거지. 그래서 변덕스럽고 변할 거다.
아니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한 사람이 유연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좋은 정치가 되니까 우리 기대 좀 해보시죠. 그리고 좀 거국단하고 좀 선도 좀 긋고 장동혁 저렇게 해서 당을 좀 이렇게 만들어가면 협치라도 혹시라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아니, 나 그렇게 좋은 뜻으로 한 말이 절대 아닙니다.
예.
이 사람은 언제든지 당대표 되려고 이런 말 하는 것이고 되고 나면 또 다른 행보를 보일 것이다. 이런 취지였습니다.
확실한 거는 주위의 주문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장동혁의 변화예요. 자기 스스로 결단하고 판단하고 오히려 정말로 정무적으로 딱 판단하면서 합시다.
알겠습니다.
단독 회동도 합니다. 오케이! 가보자. 이제 이렇게 됐다.
저 그럼 오래 못 갈 것 같은데.
무더위에는 진짜 오리백숙이 최고인데요. 100% 국내 나주산 오리와 유황, 능이버섯까지 들어간 진짜 오리백숙을 소개합니다. 이 가격과 물량 진짜 어렵게 준비했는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3.6kg 9인분이 55,900원입니다. 홈쇼핑 완전 매진 제품이고 스픽스몰에서 단독 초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유황 묵은 능이 오리 백숙으로 온 가족 무더위를 이겨냅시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대구 경성 한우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최고급 한우 오동구이 9,900원, 갈비살 등심 11,900원, 역대급 초가성비로 즐길 수 있습니다. 10인석, 20인석, 50인석, 150인석까지 친구, 가족, 회사 모임, 우리끼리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제공됩니다. 주차 120대 053-573-8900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